안녕하세요. 미인본가 인천점 박지연입니다. 오늘은 지금 그 우리 그 모델분의 오십견 때문에 오늘 등관리 저번에 찍었었는데 등관리 하는 거가 거꾸로 반대로 플레이가 돼가지고 바로 삭제를 했는데요. 그래서 어제에 이어서 다시 등관리를 촬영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켰는데요. 어제 페이스 관리 그거 되게 before after가 잘 나왔잖아요. 보니까. 그래서 어, 썸네일에는 사진이 작게 들어가서 보기가 어려우신데 그거를 저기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시면은 제가 올려놨으니까 텔레그램 방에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마도 많이 살아나고 여러 가지로. 그리고 이제 부연 설명을 하자면 그 이마 이분의 오행을 봤더니 골고루 오행은 좋아요. 타고난 체질은 되게 건강 체질이셨을 것 같아요. 오행을 봤을 때. 근데 토하고 토하고 금이, 토는 뭐예요? 비장하고 위장이고, 음, 금은 폐대장이잖아요. 그래서 좀 이분의 또 굳이 따지자면 분석을 조금 더 깊이 분석을 하자면 비장하고 위장하고 폐대장 쪽이 조금 운동성이 떨어지겠다라고 이렇게 오행이 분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마가 조금 착색이 있었거든요. 이마는 대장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볼이 볼이 약간 빨, 빨갛게 딱딱하고 빨갰잖아요. 볼 그 광대가 많이 발달돼 있는 그런 분들이 비장이나 위장 쪽에 좀 운동성이 떨어지는 분들이 그렇게 광대가 발달되고, 그 다음에 광대가 발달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부분이 만졌을 때 유착이 있어가지고 딱딱하거든요. 그런 거를 좀 참고로 고객들한테 관리하실 때 같이 얘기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등 관리 들어가기 전에 이제 자가관리. 그리고 또 하나는 어저께 페이스 관리 할 때 제가 손으로 이렇게 그, 그 천층을 찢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본인들도 세안 다 하고, 음, 유분기나 이런 거를 다 제가 한 다음에 자가로 한번 찢어보세요. 본인의 목이랑 얼굴들 이렇게 자가로 한번 먼저 찢어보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되게 그 다음날 아침이나 바로 즉각적으로 얼굴이 많이 예뻐지거든요. 그거 느끼실 수 있으니까 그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냥 약 자기 두 손, 그러니까 삼지하고 사지하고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자기 본인 얼굴 찢어, 찢어 보시면 느낌 아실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그렇게 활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등 관리 들어가기 이전에 이렇게 뭔가 몸에 문제 어느 한 부위든 통증을 유발하고 있는 분들은 이 꼬리뼈, 우리 팔료혈 있잖아요. 팔료혈.
천골에 우리 구멍이 여덟 개 있잖아요. 우리 그 해부도 보면. 그래서 이제 근육도나 이렇게 뼈의 구조를 봤을 때, 그러면 그 팔료혈 그 꼬리뼈 천골이 되게 안 풀려요. 우리가 체교로도 해도 잘 안 풀리고 주열기로 녹이려고 해도 잘 안 녹고 하는 부위가 그 천골이거든요. 그래서 천골을 푸는 자가관리를 먼저 할 건데요. 이제 저는 이제 요, 요런 도구가 이거 세라잠에서 있는 건데, 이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렇게. 근데 없는 분들은 이런 게 없잖아요, 본인들은. 그러면 골프공으로 하시면 돼요. 골프공을 여기 그 양쪽 팔료혈 자리에다가 양쪽에다 두고, 본인들도 꼭 하셔요. 이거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은 자가관리로 이거 하시면 내전근이라든지 꼬리뼈의 문제를 해결, 그 천골에, 천골에 유착된 걸 풀면 어깨도 시원하고요. 허리에 통증 같은 거, 그 다음에 그 꼬리뼈, 어, 천골이 풀려야지만이 이 대퇴 쪽에 유착 딱딱하게 압이 차 있는 것, 압이 찬 분들도 효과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럼 그 다음에 그 꼬리, 그 천골 팔료혈 자리에다가 골프공 양쪽에 두 개 두고 발을 들어보세요. 이렇게 양쪽 다 발을 들고 벌리세요. 이때 이 내전근이 되게 긴장을 이렇게 되게 긴장되잖아요. 이 안쪽에 내전근이. 그 다음에 이제 내전근이 되게 긴장된 상태인데 그, 그, 그 뒤에서 천골을 풀어주기 때문에 이게 조금 나중에는 느슨하게 풀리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발을 내리시고, 음, 요런 식으로 물레방아 돌리듯이, 음, 요런 식으로. 자, 천천히 쭉 올려서 이렇게 한 이십 회 정도에서 삼십 회 정도. 고객들도 이렇게, 음, 천골이 잘 안 풀리고 그런 몸이 유연성이 떨어져 있는 분들은요, 뭐 너무 전체적으로 뻣뻣하신 분들은 제가 요거를 몇 번 하고 들어가거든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혼자서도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좀 연세 있는 분들은 혼자서 안 되면 제가 여기 올라가 가지고, 혼자서 잘 못 하시는 분들은 제가 베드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해드리거든요. 그렇게 되면 거기에서 둑둑 거리면서 관절이 열리는 느낌이, 본인들도 해보시면 관절이 열리는 느낌이 날 거예요. 그리고 이건 혼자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 그래서 그거를 조금 위치를 옮겨도 돼요. 우리가 여덟 개의 구멍이 있잖아요. 그거 조금 더 위, 위로 올려도 되고, 이걸 다리를 한쪽씩 하나씩 들어보세요. 어, 이렇게 쭉 들 수 있는 데까지 쭉. 그래서 이것도 한 이십, 삼십 회씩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다리 들어서 벌려서 양 발을 붙이세요. 접어가지고 무릎을 접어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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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렇게 자극을 주게 되면 우리가 치골도 되게 두툼하신 분들, 치골, 치골이 두툼하신 분들도 치골 쪽 내전근, 내전근이 긴장이 풀리고, 내전근의 긴장이 풀리면서 치골이 두툼한 것까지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린 동작 삼십 회씩 좀 하고 계세요.
네. 이거 하니까 시원하다.
자, 제가 이제 혼자서 본인이 스스로 셀프로 지금 한 삼십 회 정도 아까 보여드린 동작을 하게끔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본인들도 다리를 쭉 스트레칭, 아, 우리가 앉아서 다리 찢기 하듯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거보다 훨씬 더 잘 찢어지거든요, 내전근이. 그런데 처음 시작하실 때 이분이 여기가 쇳덩이처럼 나무토막처럼 딱딱했던 내전근이 지금 많이 유연해졌어요. 본인. 그리고 다리의 각도가 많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어떠세요?
어, 아까보다 훨씬 예, 부드럽고 당기는 것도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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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내전, 내측이 당기는 게 훨씬 덜하고, 음, 그래서 요 집에서 요거를 많이 하셔야 되는 분들이에요.
음,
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등 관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분, 이분의, 어, 아우, 여기가 너무 유착이 심해요. 정말 유착이 무슨 칠십, 팔십 대 할머니처럼, 할머니처럼 꼬리뼈, 특히나 여기 꼬리뼈 안쪽에 항문 가까이에 있는 곳은 진짜 이거는 유착이 진짜 칠십, 팔십 대 할머니 꼬리뼈야. 이거 잘 열심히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분을 허벅지를 살펴보니까 허벅지에 압이 많이 차 있거든요. 근데 종아리에 압이, 아, 종아리 이렇게 종아리의 압보다는 허벅지 압이 더 많이 차 있는 분들은 고관절을 열심히 풀어드려야 돼요. 그래서 양쪽 보면은 이쪽이 훨씬 압이 많이 차 있거든요. 자, 모델분 느끼실 때 여기하고 여기하고 틀리죠?
네.
응, 여기하고 음, 이쪽이 훨씬 더 두꺼운 무슨 속 안에가 굳어있는 게 빵빵한 게 느껴지죠?
어, 이쪽은, 네. 빵빵해.
그래서 이쪽 이런 분들은 허벅지에 압이 차, 차 있는 분들은 여기 고관절 푸는 것부터 해야겠어요.
자, 이렇게 그, 음, 안, 이 오른쪽 다리가 더 안 좋았잖아요. 대퇴가. 그래서 이렇게 자, 다리를 접어가지고 가슴 가까이에 최대한 올릴 수 있는 만큼 꺾어서 올리면 여기 고관절이 딱 여기 탑으로 드러나거든요. 근데 이 자세를 취할 때, 어, 아, 더 안 좋은 분들은요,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렇게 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서해가 많이 내전근이 더 단축돼 있겠죠. 그런 분일수록 꼬리뼈가 더 많이 굳어져 있겠죠. 그래서 고관절을 풀고 났을 때 그 허벅지의 압이 어느 정도 빠지는지 고관절 여기 꼼꼼히. 자, 요 동작은 체교, 요 체교, 체교는 꼭 봉이 없어도 그 제가 영상에 올려드렸잖아요. 그 행거, 행거 잡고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동작들이잖아요. 요렇게 한 발씩 하는 거는. 그러니까 그거 꼭 등 관리나 뭔가 채, 그 힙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승마형 허벅지라든지 요 고관절 푸는 요 관리는 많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만이라도 샵에서 활용을 한번 해보세요. 한 가지 제가 까먹은 게 있어가지고, 자, 요 정도, 어, 이렇게 말랑말랑한 공이에요. 음, 이렇게, 요, 이렇게, 요 정도 크기의 공인데, 어, 처음에는 야구공 딱딱한 걸 했었는데, 이렇게 몸이 안 좋은 분일수록 그 딱딱한 게 되게 오랜 시간 동안, 장시간 동안 배, 배꼽 밑에다가 이렇게 엎드려 있을 때, 배꼽 밑에다 저는 복부가 풀릴 수 있게 넣어놓고 관리를 하, 하거든요. 근데 그 야구공이 딱딱해가지고 장시간 두기가 어려우시더라고. 그래서 조금 이제 공을 찾다 보니까 이렇게 말랑말랑한 스폰지처럼 만들어진 요런 크기의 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 요거를 배꼽에다 대보실래요?
배꼽이요?
응.
배꼽. 예.
응, 배꼽에다가 이렇게 대놓고, 응, 그러면 제가 등에 뒤쪽에서 관리를 하는 내내 복부 마사지가 스스로 그게 되거든요. 그냥 어느 쪽으로 이렇게 다리를 올릴 때 조금 배꼽이 아닌 위치에 가게 되잖아요. 그래도 상관없어요. 꼭 배꼽 정중앙에 안 있어도 되니까. 자, 그리고 지금 아까 저번에도 제가 여기를 한번 만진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등 관리 저번에 할 때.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많이 부드러워졌거든요. 지금 그 꼬리뼈를 풀고 나서 이분이 여기가 많이 부드러워지고 어떠세, 어떤 것 같아요?
어, 저번에 한번 받아서 그런지 아니면 좀 전에 그 운동을 해서 그런지 훨씬 부드럽고 이렇게 이렇게 밟을 때도 덜 아프고 이렇게 이게 밟을 때 이렇게 탄력감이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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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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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뻣뻣한 게 많이 풀렸다는 얘기거든요.
지금은 리듬감.
그래서 꼭 그 아까 별거 아닌 동작인 것 같아도 그걸 한번 해 하고 한번 관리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이런 음, 고관절이라든지 척추가 많이 빨리 풀릴 거니까 한번 참고해 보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이 있다면 우리가 둔근들을 풀기가 쉽지 않잖아요. 둔근들이 잘 안 풀려요. 거기가 웬만해서는 뭐 체교로도 풀기가 어려운 부분이 둔근이거든요. 그리고 많이 압을 강하게 하면 할 수, 하면 어, 되게 아파하는 곳이 또 중, 둔근이거든요. 그래서 둔근을 느슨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고관절을 꼼꼼하게 정말 이게 관절이 유연해질 때까지 고관절을 꼼꼼하게 여기만 타겟을 두고 엉덩이에서는 풀게 되면 그 주변 일대가 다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고관절 푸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렇게 다시 한번 제가 그 고관절을 열심히 풀고 나서 다시 한번 요거를 어, 꼬리뼈에다가 놓고 다시 한번 식히고 있는데 느낌이 어떠세요?
아까보다 훨씬 부드럽고요.
어, 아까보다 훨씬 부드럽고
어, 이쪽에 당기는 것도 훨씬 덜하고
내전근이 당기는 것도 훨씬 덜하고
그리고 이제 아까 받쳐놨던 게 여기 굉장히 아팠었는데
어, 골프공으로 받쳐놨던 팔요혈 자리에 받쳐놨던 그 자리가 지금은 덜 아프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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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는 되게 아팠는데. 어, 자, 그, 그, 그게 왜 저거를 열심히 제가 하느냐면 여기 자료에 보시면 여기 흉쇄유돌근, 내전근이 어디랑 다 연결돼 있어요? 음, 앞에 원 흉근들하고 다 연결돼 있잖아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이시죠? 이렇게 내전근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근막의 라인을 보면은, 음, 흉쇄, 흉쇄 유돌근하고 어디까지 연결돼 있어요? 대퇴, 어, 치골의 치골 결합부에서 이렇게 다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고관절을 열심히 풀고 지금 내전근이 풀리지 않으면 우리가 등 관리를 할 때 효과를 내기가 어려워서 요거를 열심히 지금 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자, 자세는 아까처럼 우리가 고관절을 푸는 자세예요. 그래서 음, 이쪽 이제 꼬리뼈서부터 이렇게 쭉쭉 요추서부터 밟, 밟고 가는데 이거를 직각으로 음, 꾹꾹이가 아니라 제가 지금 일부러 다리를 올려가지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놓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어, 오른쪽에 있는 기립근, 기립근을 저쪽으로 미는 거지. 우리가 기립근이 제일 심층에 있기 때문에 어, 풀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기립근을 먼저 충분히 풀어줘야 돼요. 음, 기립근을 먼저 충분히 풀고, 이때 이제 광배근이나 그 다음에 그 위에 얹어져 있는 능형근이나 그 다음에 승모근이나 이런 거 같이 밟히겠죠. 근데 더 심층에 있는 기립근을 푼다 생각하고 극돌기가 같이. 이때도 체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저께 영상에서도 어, 음, 선샤인 테라피 주열기도 제가 근막의 활주, 슬라이딩을 느끼면서 하시라고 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할 때 이 미끌미끌한 그 슬라이딩이 되는 부위가 있고, 어, 안 되는 부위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거를 checking을 해서 안 되는 부위, 안 되는 부위가 되도록 이렇게 계속 그거를 체교를 이용해서 음, 만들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먼저 이 척추 라인을 쭉 타고 기립근이 아주 부드러워질 때까지 푸는 겁니다. 자, 시간을 두고 이렇게 계속 저쪽으로 근막의 운동성을 늘려서 이렇게 계속 풀다 보면 이렇게 견갑이 닫혀 있던 분들도 이렇게 견갑이 이렇게 쭉 들어가지거든요. 처음에는 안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느낌은 어떠세요?
어, 어, 묵직한 게 저 속까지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
음. 음. 시원해요? 아니면 시원해요?
어, 시원해요. 네.
네. 그리고 반대쪽은 이렇게 늑간 사이사이를 파듯이 쭉쭉 쭉쭉 미끄러지듯이 슬라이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른 부위들은 제가 그냥 옷을 다 입, 입고 하는데 등은 좀 집중 관리를 할 때는 제가 등을 맨살에다 하거든요. 늑골들이 다 부드러워질 때까지, 딱딱한 늑간 사이사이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계속 이렇게 쭉쭉. 자, 이쪽이 오십견이 있는 팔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견갑판, 견갑골에 어, 넓적한 판 있잖아요. 판 위에가 유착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판, 판을 계속 부드럽게 여기를 해야 팔이 빠져나오겠죠. 팔이 몸통에 지금, 음, 관절이 열리지 않아, 어깨 관절이 열리지 않아서 지금 몸통에서 못 빠져나오고 있잖아요. 이 부분이 더 풀려야지. 원래는 이 부분이 그렇게 아픈 수 없, 아프기도, 어, 시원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이 어깨 통증이나 이런 거를 잡고 있는 위치가 여기잖아요. 어깨 통증. 그래서 보편적으로는 이 정도 압이면 되게 시원하다고 하는데, 지금 이분은 오십견으로 팔의 가동 범위가 안 나오는 분이 있다 보니까 여기가 아주 세, 꽁, 아주, 아주 그냥 너무 경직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아프겠지. 석회화 돼 있으니까. 자, 이제 힘들게 지금 오십견 때문에 등 관리를 충분히 하고, 등을 충분히 하면서 오른쪽 견갑까지 쑥, 어, 풀었더니, 어, 팔이 조금 밖으로 나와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팔꿈치 쪽을 하는데 엄청 아파하시더라고. 그래서 낑낑거리면서도 지금 달래가면서 팔꿈치를 좀 풀었습니다. 지금 가동 범위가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어디 볼까요?
음. 머리부터 묶어 보실래요? 그 전에 머리 묶을 때 힘들었는데 지금은 뭐 머리 묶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네요.
어. 예, 여기까지 와요. 그리고 여기 이거 여기까지 내려오고요.
어, 어.
그 전에 일, 이 편에 보시면 머리 묶는 게 되게 부자연스러웠는데 머리 묶을 때는 통증은 없었나요?
아, 아, 없어요.
어, 그러면 다시 팔을 쭉 펴서 어.
어우, 어, 어.
지금 거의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많이 차이가 없을 정도로 많이 펴지네요.
어, 네, 지금 팔꿈치도 저기 하고요.
어,
이쪽으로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올리면서 올리지 않고 지금 똑바로.
음, 똑바로, 똑바로 펴지고 지금 그럴 때 어떤 통증이 있나요?
어휴, 신기해라. 예. 지금 거의 없는데 요쪽에 약간 남아있는.
어, 그 가운데 부분?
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요 어깨, 요, 요 목, 여기까지 약간 남아있는 느낌?
어, 거기, 거기가 느낌이 그 선이 어느 정도 굵기인 것 같아요?
저번보다 가는 것 같은데요?
가느다란, 가느단, 가느다란 선이 지금 굵기 정도?
한 새끼손가락 반?
새끼손가락 반 정도?
아니요, 반 정도? 예.
반 정도의 굵기의 선이 거기에 꼭 경직되어 있는 느낌?
예, 예. 여기, 여기 하나, 이렇게 싹 하나만.
하나만?
예, 여기만.
어, 어.
목으로.
그리고 앞에는?
앞에는 여기만 살짝, 어, 지금 잘 모르겠어요. 이게 거의 땡, 예.
잘 모르겠어요.
여기만 살짝, 여기만 살짝.
어. 앞에, 앞에 거기, 거기만 살짝, 거기는 선이 어느 정도 두께인 것 같아요?
예. 여기는, 여기는 그냥 전체적으로 조금 이렇게 욱신하게 좀.
거, 그 자리만, 그 자리만.
네네네. 네네.
네네. 그 다음에 지금 팔이, 오른쪽 팔이 그래도 조금 덜 펴지거든요.
어,
왼쪽에 비해서.
어, 그래도 저는 지금, 어,
딱 피려고 하면 안 펴지나요? 더 피려고 하면?
아, 이거 앞에를 더 갈 자리가 없어요.
어, 그러면 옆으로 나란히 해보세요.
그러면, 어, 계속 펴고 있었어.
옆으로 나란히 해서 그대로 올려보세요. 귀 옆으로.
아이고, 이거는 아직.
어, 그때 어디가 당기나요?
이거는 뒤쪽, 요렇게, 이렇게?
어, 뒤에. 어, 뒤에 겨드랑이 쪽으로 당기고. 자, 팔 뒤꿈치 뒤로 할 때. 어, 많이 올라가네요.
이쪽은 이렇게까지.
어, 어,
어, 근데 요거는 여기만 살짝 당기고 저때처럼 막 너무 아프고 이런 거 없었어요.
음.
없어요. 여기만 이렇게만 당겨요.
거기만 당겨요.
네.
어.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지금 당긴다는 자리들이 대부분이 삼각근, 전삼각근, 후삼각근, 중삼각근에 매달려 있는 연결 부위들이 당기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어, 후삼각근과 앞 중삼각근에 있는 어떤 가느다란 선이 깊은 심층이 굳어져 있는 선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많이 많이 좋아지셨네요. 목도 많이 길어지시고 그 다음에 팔도 밖으로 많이 빠져나와진 상태인데 다음번에 한번 이제 그때는 팔이 지금 밖으로 나와서 팔의 마사지를 한번 집중적으로 해서 오십견이 빨리 완, 완벽하게 우리가 가동 범위가 나오는 방법을 찾아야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